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나는야 테니스 챔피언 지니 개구리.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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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가 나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것인가? 흥! 내가 모두 이겨주겠어? 여기 안에 도전자가 있군. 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 아니, 너는 백설공주? 흥, 나한텐 어림없지.
나한텐 뱀 친구가 있다고.
오, 지니 개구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뱀이잖아. 이건 반칙이야.
무슨 소리? 이 뱀은 나랑 하나라고. 자, 그럼 시작해볼까?
윕! 윕! 흥, 실력이 형편없군, 백설공주. 쓰리, 투, 원.
안 되겠다.
나의 파워샷을 받아라. 야! 와! 와! 흥, 백설공주, 뱀이 있어도 나를 이길 수 없다고. 아니, 너는 무시무시한 헐크? 어떡하지? 헐크는 힘이 너무 센데. 좋았어, 헐크 대결이다. 받아라! 응? 받아라! 긴장했나? 야! 응? 뭐야? 개구리가 날아가 버렸잖아. 헐크, 너는 부셨기 때문에 이거는 반칙패라고. 내가 승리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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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너는 엘사 공주?
지니 개구리, 이 엘사 여왕을 이길 수 없을걸?
흥, 무슨 소리? 내가 바로 테니스의 챔피언이라고.
됐고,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좋아. 뭐야? 엘사의 손에 테니스채가 얼어버렸잖아.
Oops.
엘사 형, 받아라. 야! 지니 개구리 승리! 흥, 엘사 여왕도 나에겐 안 된다고. 응? 너는 스파이더맨? 결승전에 또 올라왔군.
저는 아쉽게도 패배했지만 이번엔 꼭 이겨주겠어.
흥, 어림없지. 이번 챔피언도 나 지니 개구리 거라고. 준비, 시작! 야!
아주 쉽군.
그래! 뭐야? 스파이더맨 실력이 엄청 올라갔잖아. 안 되겠어. 나 지니 개구리의 필살기를 보여줘야겠어. 지니 개구리 필살기! 점프샷! 점프! 점프!
저 목걸이는 내 거야.
점프!
안 돼! 이번 챔피언도 나 지니 개구리!
또 이 등이라니. 다음엔 꼭 뺏고 말겠어.
어느 동그란 연못에 개굴 개굴 지니 개구리 가 살고 있었어요.
강이 개구리.
자, 여기 보면은 친구들 연못에 주황색과 빨간색, 초록색, 보라색의 개구리가 있는데 이 중에서 첫 번째로는 지니와 강이가 둘이서 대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음. 둘이서
음. 그러면 어떤 개구리를 선택할지 가위가위보! Yes! 지니! 보라색.
보라색?
응.
하나의 개구리만 하는 거지?
응.
보라는 게 어딨어? 눌러보는 게 어딨어, 강이.
빨간색이 좀 입이 커 보여.
갑자기. 자, 그러면 지니가 여기에다가 맛있는 동그라미들을 이렇게 넣을 텐데, 자, 시작하면은 개구리를 이용해서 사탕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음. 어, 알았어, 알았어.
첫 번째 판은 많이 가져와야 돼요. 시작! 야! 다 내 거야! 안 돼! 어디가! 일로 와! 그렇지!
아니, 아니야! 왜 강이한테 가서?
자, 다 먹었어.
뭐야?
나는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뭐?
뭐야?
<laughs> 일단 개수 한번 해보자.
강이 엄청 많이 먹었네.
야!
와, 야! 나도 열 개.
거짓말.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 지니보다 여섯 개 많네. 와!
이번 판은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나 안 해. 아, 왜?
아, 연습 게임 어떻게 하는지 우리 친구들이 너무 궁금하니까 연습 게임을 한번 해봤어요.
안 해, 나. 안 해. 이런 게 어딨어! <laughs>
강이와 함께. 너무 오랜만이죠? 자, 그래서 준비한 게 있죠.
와, 너무하네.
실제 게임은 짜잔! 여기 있는 실제 껌볼을 가지고 한번 해볼 거예요. 강이 껌볼이 뭐죠?
껌.
그렇죠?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지니가 강이랑 이렇게 껌볼을 많이 넣은 이유는 바로 지니와 강이가 둘이서 하지 않고 친구들과 함께 해볼 거예요.
그럼, 그럼, 그럼.
자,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선수! 입장!
입장!
하하!
자, 여기 있는 친구 <laughs> 지니의 편이고요. 여기 있는 친구가 강이의 편이에요.
그럼, 그럼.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오!
준비! 시작! 안 돼! 나와, 얘들아! 됐다!
아유, 이미 많이 차서 뭐, 들어가질 않아, 들어가질 않아.
어? 강이 너무 많이 차서 들어가지 않아?
<laughs> 어, 어.
진짜?
여기는 뭐 과부하야, 우리는 다. <laughs>
뭐야?
Oh yeah.
예!
개수를 세어보도록 할게요. 자, 각자 한 개씩 넣는 거예요. 알지?
하나.
하나, 둘, 셋.
빨리, 빨리, 빨리 와봐.
준비됐어? 어!
아, 잠깐. 뭐 두둑해!
없어? 와!
지니 승리! 나이스! 자, 두 번째 대결은 과연 오 초 안에 여기 있는 껌볼을 몇 개를 가져오는지 대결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땡 하면은 손을 전부 다 내려놔야 돼요. 알겠죠?
또.
잠깐!
아, 많이 안 가져왔어.
잠깐!
아.
여러분 잠깐! 입에 걸렸어.
아니, 아니, 그거는 빼야지. 먹은 게 아니잖아. 먹질 않았잖아. 꿀꺽을 못했어.
입에 반이 결, 걸쳐 있는데?
아, 근데 꿀꺽을 못했어.
하나씩 넣어볼게요. 시작.
어, 이거 봐. 이거 아까보다 주먹이 더 커.
다섯. 끝! 아, 이겼어, 지니.
어? 이거 돈 있네.
지니 승리! 친구들 봤죠? 아, 부끄러워라.
왜?
그랬다고.
자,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었고 이 한 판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연습을 한 거예요.
그렇대요.
자, 여기에는 색깔공이 있잖아요. 이 색깔공에는 각각 점수가 있대요. 근데 무슨 점수인지 몰라.
아, 이 그러면 이 색깔마다 점수가 다르다.
뭐가 몇 점인지 몰라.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점수를 합산해서 많이 나온 점수를 가진 사람이 이기는 거다.
그치, 그치. 아, 지니 뭐 아는 거 아니야?
몰라.
자,
<laughs> 아, 잠깐만. 아니, 그건 눈빛으로 보면 어떡해요?
엄마한테 일러고.
<laughs> 이제 시작이 됐고 바로 준비.
자, 준비.
아, 어, 나 미치겠다. 나 얼마 안 가져왔어.
점수를 계산하고 있어요.
과연 보라냐 빨강이냐?
잠깐. 아우, 잠깐.
빨강이 사 점, 보라가 삼 점, 노랑이 이 점, 초록 일 점.
빨강이 사 점? 보라가 삼 점? 노랑이 이 점? 초록 일 점. 잠깐.
빨강을 여섯 개 가져왔잖아.
잠깐. 그럼 몇 점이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빨강이 다섯 개 있어서 다섯 개 먹었어.
잠깐만.
자, 그러면 서로의 점수를
잠깐, 잠깐, 잠깐.
앞자리, 앞자리, 아니야, 뒷자리 소개해볼까?
뒷자리.
나 이.
이? 나 육. <laughs> 잠깐! 여기서 이, 어, 어, 어.
아, 가위가 이긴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사.
둘, 셋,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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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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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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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지니의 승리입니다!
나이스 뽀까! 우리가 이게 무슨 게임이죠? 그렇죠. 개구리 게임이죠. 개구리는 또 노래가 있어요. 앞다리가 쑥, 뒷다리가 쑥. 그래서 강이가 개구리로 변신을 해볼 거예요. 개구리로 변해라, 야호! 개굴 개굴 개구리가 됐네. 자, 그러면 이제 신나는 춤과 함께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강이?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꼬물꼬물 꼬물꼬물
한 번 더 해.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끝!